그 다음에 또 이제 나온 게 세상에 말비계가 나왔어요. 그죠? 예. 제가 말비계 이거 강의할 때도 이 말비계가 잘 나올까 싶었는데 나오네요. 더 재밌는 건 뭐라고, 뭐라고 물어봤냐면 말비계 조립 기준이라고 했어요. 조립 기준을 물어봤고요. 말비계 사용 시 근로자의 필수 교육 항목. 자, 말비계 우리가 기억나시죠? 네. 말비계가 있어. 이거 조립하나요? 말비계 조립한 거 보셨어요? 뭐 저기 우리 이동식 틀비계처럼 뭐 분해했다가 가서 이렇게 조립을 하나요? 말비계? 아니죠. 예, 이게 원래 조립 자체가 다, 다 돼 있어요. 어떻게? 다리만 접었다 폈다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거 조립 기준 뭐가 있어요? 작업 발판이 있어야 되고, 그죠? 예. 그래가지고 조립 기준이 이거다. 예. 발판이 있어야 돼요. 대표적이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다리가 있어야 돼요. 그죠? 혹시 말비계 해놓고요. 여기 끝에 아우트리거 달린 말비계들 보셨어요? 요새 나오는 것들 중에 이 아우트리거 달린 말비계가 있어요. 그럼 모시도 그리면서 자, 아우트리거 있어야 된다. 아, 조립 기준에. 예. 그 다음에 요새 제가 그 모시도 그리면서 뭐가 있었어요? 여기에? 난간대. 그죠? 어, 난간대 있어야 된다. 가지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것들 있죠. 어. 그리고 측면에 뭐가 있어요? 올라가게끔 승강 사다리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 보통 이 발판 폭이 얼마다 해서 써주시면 조립 기준은 되죠. 그 다음에 근로자 필수 교육 항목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말비계 사용하면서 가장 크게 사고 날 수 있는 확률이 뭐가? 떨어짐, 추락이에요. 그죠? 추락을 어떻게 예방할 건가? 그럼 근로자들에게 어떻게 교육을 시킬 건가? 또 뭐가 있을까요? 낙하도 있을 수도 있고, 그죠? 전도도 있을 수도 있고.
필수 교육하면 뭐 어려운 게 아니죠. 이거에 대해서 말비계 사용 시 근로자들에게 추락, 낙하, 비례, 전도 이거에 대해서 교육을 시켜야 된다. 어떻게 시킬 건가? 하고 나면 또 마지막에 우리가 쓰는 게 있어요. 마지막 결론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말비계 사용 시 근로자 교육했던 사례, 땡땡 현장의 사례 이렇게 써주시면 좋은 답안이 되겠죠. 그래서 현장 경험을 살린 답안이 중요하다. 보시면 좀 쉬운 문제들만 골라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시험 보러 가시기 전에 근골격계에 대해서 이제 막 말씀을 드리고 했었어요. 그죠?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근골격계에 관련돼서 문제들이 꼭 나올 것 같다는 생각에 그것을 많이 드렸는데 근골격계 대신에 뭐가 나왔나요? 뇌심혈관, 그죠? 네. 아, 이제 우리 책에 이 뇌심혈관도 하나 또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문제가 나왔어요. 그죠? 예. 문제 나왔는데 잘 안 나오다가 뭘 물어봤냐? 뇌심혈관 질환에서 개인 요인하고요. 개인 요인을 물어봤고 작업 관련 요인을 물어봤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은 좀 보시면 이제 아시겠죠? 뇌심혈관의 개인, 질병, 개인적인 요인이 뭐가 있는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고혈압, 그죠? 당뇨, 여러 가지 뇌심혈관을 요인을 해주는 여러 가지 개인 요인들이 있을 거예요. 음. 작업 요인은 뭐 야간도, 야간 작업도 있을 거고, 그죠? 과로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서 쓰시면 충분히 쓸 수 있다. 근데 뇌심혈관이라고 해서 우리가 준비했던 근골격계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써주면 뭐 잘못되었을까요? 아니에요. 똑같이 연관성이 있어요. 그죠? 우리가 준비한 걸 가서 썼느냐 안 썼느냐가 중요하지 이게 생뚱맞아도 뭐 이런 문제 나와? 이게 아니라, 그죠? 개인적인 요인, 작업적인 요인, 우리가 근골격계 준비했던 내용들 준비해서 그것을 뇌심혈관에 맞게끔 써주셨으면 충분히 좋은 답안이 됐, 됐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휴게시설 저번 회차부터 계속 얘기를 했었죠. 휴게시설은 항상 준비해서 가라. 그랬더니 아예 용어 정리를 해서 친절하게 나왔습니다. 사업장 휴게시설. 그래서 휴게시설은 거기 내 있는 내용들 뭐 아시죠? 그래서 그 내용들 써주시면 돼. 그러면 마지막에 우리가 삼 번, 사 번 어떻게 쓸까요? 사업장 휴게시설. 여러분들은 사업장 휴게시설을 어떻게 세웠나요? 네. 이거 써주셔도 되고, 그죠? 아니면 뭐라고 써야 돼요? 국내 휴게시설의, 예? 시설의 개선사항으로 가셔도 되고, 예. 결론은 무궁무진하게 다른 걸로 내주시면 되죠. 이런 거. 내가 경험에 녹아져 있는 답안을 어떻게 만들 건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게 저기 더 좋은 답안이지 책에 있는 거 그대로 쓰셔봐야 제가 몇 점에 떨어진다 그랬어요? 음. 책에 있는 거 그대로 써봐서 제가 압니다. 결국 합격을 안 가요. 저랑 똑같이 시험 보러 가셔가지고 똑같이 시험 보셨는데 저보다는 내용이 조금 부실하다 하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은 육십 점을 합격하셨어요. 근데 저는 떨어졌어. 왜 그랬을까요? 그분이 답안에 본인의 이 경험을 잘 녹였어요. 그분이 터널만 하셨거든요. 터널만 하셨는데 터널 하는데 중요한 게 뭐 있을까요? 터널에 안전의 사항들이 있어요. 그 안전사항들을 본인의 경험에 맞춰서 가지고 잘 넣, 넣었어요. 그게 또 답안이 특이해 보였던 거야. 그러니 합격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같이 넣어주시면 된다. 이게 기술사 답안을 왜 어렵게 생각하시냐면 내가 시험 문제 받았는데 딸랑 저렇게 문제만 나와. 그래놓고 여기다가 뭘 쓰래. 아, 첫 번째 여기다가 쓰는 것도 힘들어 죽겠어. 뭐라고 써요? 문제. 해가지고 사업장 휴게시설 써. 어, 문제 써. 그래놓고 여기다가 다 쓰고 일 번. 사업장 휴게시설의 개요. 이 번. 사업장 휴게시설 시설 설치 기준. 문제에 이 뒤에 이게 숨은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뭘 물어본 거냐? 사업장 휴게시설에 대해서 이 사람이 설치 기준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를 법규상을 그걸 알고 싶어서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면 우리가 사업장 휴게시설 요 바뀐 내용 법규에 우리가 규격이 있다 그랬어요. 그죠? 어, 그 규격을 그 책에 있는 내용들처럼 알고 가셨어야 된다. 설치 기준에 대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사항을 내가 어떻게 쓸 건가. 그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현장에 그 휴게시설을 어떻게 설치했었는지 그 내용을 같이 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휴게시설에 뭘 갖다 놓을까요? 우리가 요새 갖다 놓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물 있어야 되죠. 또 뭐 갖다 놓을까요, 요새? 그죠? 소금 갖다 놓죠. 그, 저기, 알약 같이 생긴 걸 뭐라 그러죠, 그게? 예. 그죠? 그것도 갖다 놓고, 예. 그래서 뭐 그런 것들 갖다 놓고. 어떤 분은 그 알약같이 생긴 정제염을 어떻게 이제 할 건가. 우리가 보통 이런 알약, 알약 같은 게 이제 있어요. 예? 뭐 이게 정제염이라 그러나요? 이거를 어떻게 해서 한다? 이게 단추야. 예. 단추를 누르면 위에서 정제가 있던 거에 하나, 하나씩 똑똑 떨어지게끔 이렇게 해서 배급해 주는 거예요. 본인이 그래서 원하는 만큼 눌러가지고 받아서 먹고 작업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 이걸 개선사항이라고 해서 자기 본인이 사례라고 써주신 분도 있어요. 이러한 것들이 여기 답안지에 녹여줘야 된다는 거지. 그죠? 책에 있는 것만 달달달 외워봐야 어떻게 돼요? 남들하고 답안이 똑같으면 뽑히질 않아요. 남들하고 내 답안이 특별해 보여야 돼. 그 특별해 보이는 방법이 가장 좋은 게 뭐다? 나의 현장 경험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 그거는 나만의 답안이고 나만 아는 거잖아요. 그죠? 그 내 현장 경험은. 몰라. 또 나랑 같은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또 내, 나랑 똑같은 답안 썼을지도 모르겠어. 그죠? 그렇지만 그 현장 경험은 나만의 경험이기 때문에 나만의 답안이라고 보고 쓰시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빨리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뭔가요? 예, 중대재해처벌법 계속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자료도 많이 드리고, 마지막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제가 별도로 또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자료도 드리면서 설명도 해드렸습니다. 어떻게, 뭐가 나왔나요? 자, 산업재해와 시민재해가 나왔어요. 제가 항타기가 전도되면서 그 지나가시는 분이 타격을 받아가지고 돌아가셨다 그랬어요. 그죠? 그거는 산업재해과 시민재해과, 시민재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산업재해이면서 시민재해예요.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항들에 대해서 분명히 나올 수 있으니 준비를 하셔야 된다. 보통 우리가 산업재해를 산업안전보건법하고 비교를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시민재해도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오죠, 시험 문제에. 그러면 우리가 산업재해하고 중, 저기 시민재해하고 비교를 하나 해놓으면 좋겠죠. 그래서 그 내용을 같이 그렇게 비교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넣어놔 봤습니다. 그 산업재해, 중대시민재해, 그 옆에 중대재해는 뭐, 뭘까요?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에 나와 있는 중대재해입니다. 그 세 개를 비교를 해서 써주시면 더 좋았을 거고, 아니면 그냥 중대재해하고 시민재해하고 두 개를 같이 비교해서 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나왔어. 자, 이거 해가지고 우리가 삼 번, 사 번은 뭘 쓰면 좋을까요? 중대재해처벌법이 요새 법이 이게 완벽한 법인가요? 이게 보통 법이, 법으로 나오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법사위라는 거 거칩니다. 그죠? 어. 법사위에서 이 법이 완벽한지 좀 미비한지를 계속 의논하고 토론해가지고 이거 보완을 해줘야 됩니다. 그죠? 중대재해처벌법은 이것을 잘 거쳤을까요? 아닙니다. 그 돌아가신 분이 국회에서 울고불고 난리 하니까 그냥 법을 통과시켜버렸어요. 어. 통과시키면서 문제점이 많죠. 왜 처벌해야 되는 건가? 누굴 처벌할 건가? 씨이오를 처벌한대. 그럼 씨이오 처벌하는 법적 근거는? 간단해요.
산업안전보건 체계를 수립했느냐 안 했느냐, 이걸 해가지고 제대로 시스템을 가동시켰느냐 안 했느냐, 이게 달려있는 겁니다. 그러면 씨이오는 이것만 다 하면 씨이오는 벗어나요. 근데 이걸 잘 안 하는 데가 어딘가요? 대형 현장이 그런가요? 소규모 현장입니다. 근데 중대재해처벌법에 문제점이 있어요. 오 인 이하 소규모 현장에는 어떻게 했어요? 제외를 했어요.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지. 이 대규모 현장, 저기 삼표에서 저기 그 낙서장 하는데 그 사고 났었죠. 씨이오가 들어가느냐 마느냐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삼표 같은 회사가 산업안전보건체계 이 수립이 안 돼 있었을까요? 다 돼 있어요. 그죠? 제가 봐서는 거기 소장은 죄송하지만 그죠? 예. 표본이 될 수도 있고, 제가 봐서는 씨이오가 들어가기 힘들 거고, 그죠? 보통 저기 이런 것을 수립하지 않는 주, 조그만 소규모 현장 아니면 중소기업 이런데 수립은 했, 했, 했대 시스템을 가동시키지 않는 회사 이런 데가 문제가 되겠죠. 근데 그것을 가동하고 있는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개 들어가기가 힘들 거예요. 확실하게 법이 어떠어떠해서 이것을 처벌한다 하는 규정이 있었어야 됩니다. 그러한 문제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제가 이거 꼭 세 개 비교해서 갖고 가라 그랬어요. 뭐와? 노사협의체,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안전보건협의체, 그죠? 요 세 개를 꼭 갖고 가라 그랬어요. 어떠한 문제가 나오더라도 요 세 개를 비교를 해가지고 같이 써주시면 된다. 근데 노사협의체 뭘 물어봤나요? 심의 의결 사항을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심의 의결 사항이 이러한 것들이 있다. 그건 법규에 나와 있는 거고요. 근데 내가 이걸 몰라. 모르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현장에서 노사협의체 해요, 안 해요? 노사협의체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시죠? <laughs> 네. 왜? 다 안전한테 맡겨놓으니까. 근데 안전은 한 달에 한 번씩 아마 회의를 할 겁니다. 안전보건 회의를. 그죠? 회의를 하는데 서류는 다시 다 다르게 꾸며요.
그죠? 산업안전보건협의체 회의, 그 산업안전보건위원회 몇 개월마다 한 번씩 하게 돼 있어요? 그죠? 예. 노사협의체 몇 개월마다 한 번씩 하게 돼 있어요? 안전보건협의회. 이거 몇 달마다 하게끔 돼 있어요? 맞나요? 예. 이렇게 하게끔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거 매달 하, 하실 거예요. 그죠? 매달 하시는데 할 때마다 어떻게 돼요? 사진 몇 장씩 찍어 놓죠. 요 해당하는 기간에. 그죠? 해당하는 기간에 사진 몇 장 찍어 놔요. 서류를 어떤 때는 세 번, 세 개 만들고, 어떤 때는 두 개 만들고, 어떤 때는 하나만 만들고, 요게 다 걸려 들어가죠. 근데 이게 어떻게 돼요? 법적 사항이에요. 서류상에 다 꾸며 놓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내가 이걸 내용을 몰라. 근데 내가 산업안전보건협의체 할 때 무슨 내용을 했는지 그것만 기억해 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그 내용을 써주시면 돼요. 이거 법규에 있는 내용 다 기억해 나가서 다 쓰실 수 있으세요? 이거 시험 보는데 거기다가 그거 다 기억해서 이거 몇 가지, 이거 한 여덟 가지, 열 가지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다 쓴다는 거는 거의 기적이죠. 몇 개, 대표적인 거 네 개, 다섯 개만 쓰시면 돼요. 그죠? 그래 놓고 뭘 하셔야 되냐? 노사협의체의 문제점, 개선사항, 그죠? 문제점이 뭔가요? 우리나라 노사협의체 문제점, 예. 과연 노와 사가, 그죠? 동등하게 협의를 하고 있는 건가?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이행을 하고 있는 건가? 그죠? 이걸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서 개선사항을 해야 되나? 아니면 노사협의체의 대표적인 모범, 모범 사례. 아, 요것도 괜찮겠네요. 그죠? 써주는 게. 여러분들은 무엇을 쓰실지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내가 답안을, 방향을 뭘로 잡아갈 건지. 그리고 그렇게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래서 제가 서브노트에 만드실 때 노사협의체, 그 다음에 산업안전보건협의체, 산업안전보건위원회 회의, 요거는 이렇게 세 개로 좀 구분해서 비교로 해가지고 만들어 놓으시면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다음에 팔 번 사항이 뭔가요? 지하시설물의 종류라 그랬어요. 그죠? 지하시설물의 종류가 있고 안전점검 실시 시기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뭐가 있나요? 우리 건설기술진흥법의 안전점검의 종류, 실시 시기 등 상세 내용이 있네요. 건설기술진흥법의 안전점검 종류가 뭐, 뭐가 있죠? 자정밀초라 그랬어요. 그죠? 예. 자체점검, 정기점검, 정밀점검, 초기점검. 그죠? 아, 그러면 이상하네요. 왜 초기점검인데 맨 앞으로 안 가고 맨 뒤로 가 있을까요? 초기점검 언제 하는 거예요? 준공시. 그죠? 예. 준공시 그 구조물의 점검사항을 초기치를 따야 되기 때문에 초기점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점검을 하, 한다. 그리고 지, 그 안전점검 대상의 지하시설물 종류는 여러분들이 그 법규사항에 나와 있는 내용을 참조하시면 되, 됩니다. 근데 내가 이거 잘 몰라. 법규사항을 몰라. 내가 이거는 써야 되겠어. 어떻게 쓰실 거예요? 지하, 지하시설물 종료하면. 우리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게 뭐가 있나요? 지하시설물 종료해가지고 나오는 게. 대표적인 거. 우리 고압선, 그 땅속에 고압선 있는 거 아세요? 되게 많아요. 고압선. 그죠? 또 뭐가 있나요? 상수도. 기억나시죠? 상수도 하면 또 뭐가 생각나나요? 하수도. 그죠? 하수 암거. 이런 것도 기억나시죠? 도시가스. 대표적이에요. 지하 시설물 중에. 그죠? 또 뭐가 있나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쓰시면 돼요. 솔직히 얘기해서. 지하시설물 종류해가지고. 우리 법규사항에 뭐 몇 회배 이상의 뭐, 뭐 해가지고 뭐 수도, 하수도, 전기 설비 뭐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그죠? <laughs> 우리가 모를 때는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근데 내가 좀 알고 있어. 그럼 뭐만 기억했냐면 오백만 생각해 보시면 돼요. 법규 한번 보세요. 그죠? 그리고 하수도, 상수도, 도시가스 뭐 이거 생각해서 쓰시면 다 쓸 수 있는 거네요. 그죠? 지하 시설물에 대해서. 그러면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한번 배웠습니다. 지하 시설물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돼요?
지하시설물. 우리 지하시설물을 파악하기 위해서 뭘 하죠? 지장물 조사를 하는데 뭘로 조사할까요? 우리가 배웠어. 전파를 해야죠. 예. 전파를 해서 우리가 지피알로 해서 탐사를 하고, 그래서 맨날 배운 게 지피알 탐사 어떻게 하는지, 그죠? 배운 거 쓰시면 되잖아. 솔직히 얘기해서. 지하시설물의 종류 쓰시고, 안전점검 실시 썼어. 그 다음에 지하시설물의 조사 방법. 선반상에 들어가면 좋겠죠. 마지막 사 번은 국내 지하시설물의 관리를 위한 제언, 개선 방향, 그죠? 관리 방향. 내가 기술사로서 자격이 있어 하는 그런 어필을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충분한데 그렇게 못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고 저기 구 번 비계공사부터는 십 분 쉬었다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